오늘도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께서 시대 사명자와 함께 행하신 표적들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시대가 지나가면 더욱 이 증거가 확실함을 나타내 주겠지만 지금의 시대에는 오해와 이단이라는 비난과 누명으로 인해서 믿는 자들이 적지만 예수님께서 영으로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과 준비된 자들에게 시대 사명자를 통해서 주신 귀한 복음의 소식이니 영적인 귀를 열어 잘 듣기를 기도합니다. 자, 시대 사명자께서 천구백구십오 년 광주 비엔날레에 참석하여 학생들과 젊은 자들이 잔인하게 죽임당한 것을 사진 전시회를 통해 보고 하나님께 그 사실들을 간구했습니다. 또 그날 이백 명 이상이 모두 보고 죽은 자들 그 영들을 위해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알았다 하시고 모두에게 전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때 해당되는 자를 옥에서 수년간 고통받게 하셨습니다. 많은 생명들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 호소하면 하나님이 선악간에 행하십니다. 고로 하나님께 억울함을 간절하게 간구해야만 합니다. 사람은 정말 모르고 산다고 시대 사명자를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때그때 합당한 자를 통해 말해줘도 그것은 사람의 말로만 압니다. 고로 시대 사명자를 통해 또 말해줘도 안 믿습니다. 무지가 죄입니다. 의심이 죄입니다. 미리 얘기해 줬어도 믿지 않는 자는 그대로 살다가 그대로 당했고 믿은 자는 해를 피했습니다. 심판은 더러운 것을 청소하는 격입니다. 사람들도 자기 방을 청소하는 것이 쓰레기 심판입니다.
이와 같이 육도 영도 깨끗이 회개하고 자기가 청소하듯이 해야 하나님의 심판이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시대 사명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모두 전심으로 살아라. 육신의 행위대로 영이 사망으로 가고 천국으로도 간다. 이는 절대적인 전능자 하나님의 법이라 피할 수가 없노라. 믿고 행해서 생명권에 살아라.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소돔 땅의 롯같이 벗어나리라. 섭리사는 약속대로 해주니 감사하고 지켜 행하여라 하셨습니다. 이같이 하나님께서 시대를 보고 심판도 하셨지만 시대 사명자로 인해 평화로 이끄신 표적들도 많습니다. 한국이 최고로 걱정하는 것은 남북 간의 전쟁이잖아요. 천구백칠십팔 년 섭리사를 시작하고 앞으로 사십 년 이상 전쟁이 없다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후 전쟁이 날 것 같이 긴박한 상황에 처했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시대 사명자께서 일본에 순회 갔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명자를 통해 말씀하시기를 일본에 사랑하는 자들아 열심히 하여라. 너희들 걱정이 무엇이냐 하셨습니다. 동경 시내 지진이 날까봐 늘 마음이 두렵습니다. 과거 지진을 생각하면 두려워 잠이 안 옵니다. 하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열심히 전도하여라. 소원대로 일본의 복음이 들어왔듯 소원대로 동경에 삼십 년간 지진이 안 나게 해주마 하셨습니다. 그 후 약속대로 삼십 년 동안 동경에 큰 지진이 안 났습니다. 약속대로 하나님이 꼭 해주신 것입니다. 약속대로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전도했기 때문입니다. 한때 동경에 지진이 난다고 피하라 했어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굳건하게 감사하고 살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지진 안 나게 해주셨습니다. 계속 기도하면서 행하면 하나님은 의롭게 행해 주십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도 이천이 년 월드컵을 개최하기 십 년 전에 시대 사명자께서는 일본에 가서 너희도 이제 야구보다 축구를 하자. 그리하여 너희 나라에 축구 부흥이 일어나게 하자 하고 말해주고서 같이 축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여 일 년 육 개월 후에 제이리그 일본 프로 축구팀이 결성되면서 축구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한국과 일본이 월드컵 유치를 위해서 경쟁을 벌였는데 한국과 일본이 사이좋게 월드컵을 함께 해달라고 시대 사명자께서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해주셨습니다. 같이 하나 되어 하게 해주신다. 감사하고 축구하여라 하니 일본 제자들은 늘 축구를 했습니다. 그리하여 한일 월드컵 공동 개최까지 하게 됐습니다. 시대 사명자가 일본에 축구하자고 말하고 그대로 십 년 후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시대의 표적입니다. 또한 일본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와 함께 축구 문화를 꽃피우며 전도 열심히 했으니 하나님이 일본도 십육 강에 들어가게 해주신다 하고 말한 대로 이천이 년도 월드컵에서 일본은 십육 강에 들어갔고 한국도 사 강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해주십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과 약속한 것을 지켜 행해야 하늘나라까지 기업으로 받아 영원히 누립니다. 시대 사명자는 그때 폐막식에 참여하셨습니다. 뉴질랜드에 있을 때였는데 예수님이 같이 가자고 해서 같이 갔습니다. 그날 양국 대통령이 왔는데도 폐막식 결승전을 안 하다가 사명자가 도착하고 나서 시작했습니다. 영상으로 다 찍어 놓았습니다. 그때 전능자 하나님이 같이 시대 사명자와 함께 오시고 결승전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해 놓으셨는데 하나님을 빼놓고 하면 안 됩니다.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는 행해야 합니다.
그때 월드컵을 두 나라가 같이 하게 축복해 주셨으니 모시고 했어야 합니다. 지금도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돕고 행하십니다. 이 월드컵의 표적은 요나의 표적과 같은 시대의 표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이천 년 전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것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구약 선지자 요나가 삼 일 밤낮을 물고기 속에 들어가 있다 나오듯 인자도 무덤 속에 삼 일간 있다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 시대도 월드컵밖에 보일 표적이 없어 시대 사명자께서는 이 표적밖에 보일 것이 없노라 하셨습니다. 그 한국은 이십 년이 넘도록 사 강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모두 하나님 예수님께서 시대 사명자를 통해 보이신 시대 표적입니다. 보고도 못 믿으면 믿음이 없는 자여 어찌 의심하느냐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지금도 일어나는 민족과 세계의 모든 것을 보아라. 다 어찌미뇨. 모두 굳건하여라. 완전한 사랑의 대상이 되어야 하나님이 계속 함께하여 표적을 보이시느니라. 하나님이 시대의 사명자를 통해 나 예수와 같이 행하심을 증거하여라. 그것이 증거 자료다. 부인할 수도 없는 사실이다. 신약의 표적도 이천 년간 전하고 증거하며 복음을 전해오지 않았느냐. 이 시대의 표적도 천년 동안 전하는 것이다. 시대 사명자를 통해 행한 모든 것을 증거하여라 하셨습니다. 뜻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고 하나님이 행치 않으시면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인생길을 찾아다닙니다. 인생의 길이 곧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는 새 역사가 아닙니까?
너희를 사망에서 구원하여 생명권에 살게 해준 것이 각자에게 최고의 표적이니라 하고 시대의 사명자를 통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예수님께서 시대 사명자와 함께 행하신 일들을 증거했습니다. 이 모든 증거의 주인은 절대적으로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주인이십니다. 영광과 감사를 삼위께 돌리고 시대의 말씀을 통해 가르쳐주신 예수님과 시대 사명자께 감사와 사랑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